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살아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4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금요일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성경은 표현하기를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날은 준비일이라, 금요일이 곧 준비일이라는 것입니다. 뭘 준비할까요? 안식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안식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날인 금요일이 준비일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하루는 아침, 오후입니다. 오후 6시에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정오부터 하루가 시작이 되는데 유대인의 하루는 오후 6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후 6시는 곧 안식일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 다음 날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가 오후 3시이므로 이제 안식일이 시작하기 전 3시간밖에 남지 않았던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기에 빨리 이 예수의 시신을 내려서 장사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에 요한복음에 보면 니고데모가 와서 향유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사를 돕게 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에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놓고, 큰 바위가 있었는데 돌산 같은 데가 있지 않겠습니까? 큰 바위를 파서 만든 무덤에, 아무도 장사 지낸 바 없던 그 무덤에 이 예수의 시신을 놓고 장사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돌을 굴려서 이 돌 무덤 앞에 두었다고 합니다. 이때 아리마대 사람이 등장하고 다른 곳에서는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전혀 이 대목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계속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제자들입니다. 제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으며 예수의 죽음 이후에도 나타나지 않았고, 오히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하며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숨어있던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님을 장사하는 이야기가 등장하는 겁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 언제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 언제 나타나는 줄 아십니까? 교회가 어려울 때 나타납니다. 가정이 어려울 때 믿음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상황이 어려울 때 누가 믿음이 있느냐? 정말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누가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만 소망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하느냐? 어려울 때 그 믿음의 사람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반응이 다릅니다. 어떻게 나타나냐면 다 예수님을 떠납니다. 그러나 반응이 다릅니다. 다 어려우면요, 원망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남 탓하고 수많은 자연스러운 반응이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반응이 다르다는 겁니다. 누가 말했는지 의견이 분분하지만 많은 사람에게 감명을 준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10%는 우리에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그리고 나머지 90%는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다.
결국 우리에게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들이 10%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 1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닥치는 환경들, 일들이 90% 같지만 사실 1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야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내일 고백 선포할 말씀이지만 주님 이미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이미 이 결과를 알고 이미 되어진 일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히 부활절을 맞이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 예수님의 죽음을 어제 겪은 사람은 이 안식일 일 토요일이 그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금요일에 죽으셨고 주일에 살아나셨는데 그것을 아직 믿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이 토요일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에게 토요일은 혼란스럽고 좌절되고 낙심되는 날이 아마 토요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또 다른 믿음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마지막 절 47절 말씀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을 무덤에 장사할 때에 이 마리아, 이 두 분이, 이 두 여인이 이 예수 둔 곳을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이 참 묵상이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지더라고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막달라 마리아 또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이 한 절 말씀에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다 끝났다는 그 죽음의 돌무덤 앞에서 이들은 예수의 둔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두 여인은 그 예수의 무덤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왜 이 두 여인을 굳이 말씀하시면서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이들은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들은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십자가로 가는 비아돌로사 골고다의 그 길을 이 여인들은 따라갔을 것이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참혹하게 죽으시는 것을 이 여인들은 보았을 것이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이들은 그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다, 모든 사람들은 이제 끝났다, 이제 그 소동을 일으켰던 그 유명한 랍비 예수는 이제 끝났다 하고 다 떠나갔던 그때에도 이 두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들의 믿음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 이것이 두 여인의 중요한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지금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다 있지만 저를 바라보시는 분이 있고 안 바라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 자리에 다 있지만 이곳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분이 있고 안 바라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 예배 후에 그리고 나의 평일의 삶 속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있고 바라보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간혹 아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참 이렇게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왜 나누고 싶냐면, 참 제가 한때 이렇게 자녀가 없었을 때 왜 목사님들이 이렇게 자녀 비유를 많이 드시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제가 겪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 자녀를 통해서 배우는 게 많더라고요. 저의 아들이 이렇게 지금 얼마 되지 않았는데 많이 공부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첫 아이니까 공부를 많이 하는데 이제 가장 이제 힘든 게 뭘까요? 이제 아이가 잠을 안 잘 때가 가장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내와 함께 이렇게 협의 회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할까? 우리가 이 과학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정보 중에 우리가 바로 수면 교육을 시작하자 해가지고 수면 교육이 언제부터 가능한 줄 아세요? 생후 6주부터 가능합니다. 정말로 빨리 교육이 가능하죠. 그때부터 분리수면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정말 독하다, 사모님 독하시네요 이 얘기를 했더니 막 그런 말씀도 하시고 분리수면을 했어요. 근데 분리수면을 한다고 아이들이 다 잘 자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로 감사하게도 이 아들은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9시간, 10시간 정도 잡니다. 그 밤 9시에 자면은 한 새벽 6시, 7시, 저보다 많이 자는 것 같아요. 아주 많이 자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다 담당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매일 새벽 한 3시쯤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좀 잠이 모자란 상태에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분리수면을 하니까 눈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 방에 그 CCTV를 이렇게 달아놓았어요. 근데 저는 뭐 가끔 이렇게 보지만 아내는 수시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핸드폰 하고 있으면 뭐 이렇게 핸드폰을 하고 있냐 보고 있으면 그 CCTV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가 엎어져 있으면 갑자기 달려가서 이렇게 해주고.
끊임없이 분리수면을 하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만 아내의 마음속에, 물론 저의 마음속에도 있습니다. 아내의 마음속에는 항상 아들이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분리되어 있더라도 아내의 마음속에는 항상 그 아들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을 향한 시선을 우리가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물 위를 걷다가 왜 그 물속에 빠졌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거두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갔을 때는 물 위를 걷는 놀라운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선을 거두고 사나운 바람을 바라보자 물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언제입니까? 실제적으로 어려움이 왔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은 여인들에게 놀라운 축복과 영광이 임합니다. 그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는 첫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여인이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잃지 않고 예수님이 죽었을 때에도 다 끝났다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계속 바라봤던 이 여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자신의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고대 유대 사회에서는 여자의 증언을 법적 증언으로 인정해주지 않았거든요. 여자의 말을 잘 믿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꾸며낸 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을 꾸며냈더라면 그 첫 증인을 여자로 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는 이 여인들을 부활의 첫 증인의 영광을 그 여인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냐면 주님을 계속 바라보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화가 반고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누군가 내 그림을 성의 없이 그려졌다 말하거든 당신은 그림을 성의 없게 본 것이라고 말해 주어라.
얼마나 자신의 그림이 정성스럽게 그렸으면, 얼마나 그 터치와 그 그림의 요소마다 얼마나 자신의 의미를 두었다면 이 그림을 성의 없게 보지 말라고, 이 그림이 얼마나 의미 있는 줄 아냐고 그 자신 속에서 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본체가 이 세상에 나타나셨고 우리를 위한 십자가와 우리를 위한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져 알려져 있는데 우리의 삶이 왜 안 바뀔까요? 왜 쉽게 바뀌지 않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대충 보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보았다 보지 않았다, 보았다 보지 않았다. 여러분, 가지가 예수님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데 우리의 인생, 우리의 연약한 인생 속에 예수님께 붙어 있다 붙어 있지 않다, 붙어 있다 붙어 있지 않을 때가 있으면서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아닐까요? 예수님 탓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우리가 거두지만 않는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이 여인들처럼 예수님만 바라본다면 여러분, 안 변할 사람이 없고 변하지 않을 인생이 없습니다. 물론 속도는 다를 수 있으나 예수님을 바라보는 인생, 예수님에 대한 시선을 거두지 않는 인생은 그 인생에 반드시 변화가 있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은 오늘로 끝납니다. 여러분, 사순절, 여러분들의 사순절을 정리했을 때 감사가 있으십니까? 야, 이 사순절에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셨다. 아, 이 사순절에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더 알게 되었다. 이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알게 되었다. 내일은 또 부활절, 또 내일 부활절 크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부활절도 끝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은혜의 절기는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고난주간 이 사순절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평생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만드는 게 고난주간의 의미이고, 부활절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평생 매일매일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그 소망이 내게 있는 것이 부활절의 의미이고, 우리가 특별 새벽 집회로 새벽을 깨우며 힘써 주님께 나오지 않습니까? 그 새벽 집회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평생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게 이 은혜의 절기들의 중요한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시온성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이 오지만 내일로 또 지나갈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의 빈 무덤을 바라보며 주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부활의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만 마음에 담으십시오. 이 여인들의 마지막 말, 예수를 둔 곳을 바라보더라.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다 끝났다고 하는 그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이 와도 이 여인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예수님만 보더라. 예수님만 바라보더라. 그 놀라운 은혜의 신앙을 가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 마음속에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평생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디서든지 예수님만 바라보겠다는 결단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힘든 것은 힘든 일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에 대한 반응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모든 일을 넉넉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고난주간을 지납니다. 사순절이 지나갔습니다. 부활의 아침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부활절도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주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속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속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다 끝났다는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여인들의 믿음을 본받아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클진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평생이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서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는 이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무덤 앞에서 두 마리아 이 여인이 예수의 둔 곳을 보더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다 끝났다 하는 그 속에서, 절망의 순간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이 여인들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시온성 교회 성도들 모두가 평생에 모든 상황 속에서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만 바라보는 놀라운 믿음을 가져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가 매일매일 맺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부활절 예배 가운데도 큰 영광으로 임하여 주시고 부활의 영광과 기쁨과 능력이 충만한 시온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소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 밝히 보여져 알려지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밝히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사.